좋은 아침이에요. 지금 잠시 눈을 감고 마음이 편안해지는 상상을 해볼게요. 먼저 해맑게 웃는 아이의 얼굴을 떠올려 보세요. 햇살 가득한 날 아이가 엄마 하고 달려오며 웃고 있는 모습. 그 맑고 순수한 웃음이 여러분의 마음에도 스며드는 걸 느껴보세요. 그 웃음소리에 함께 웃고 있는 나 자신을 떠올려 봅니다. 이제 제주도의 푸른 바다를 상상해 볼게요. 끝없이 펼쳐진 바다, 잔잔한 파도 소리, 햇살에 반짝이는 물결 위로 갈매기 소리가 들려옵니다. 바닷바람이 얼굴을 스치고 마음도 가볍게 날아오르는 느낌이 들죠. 그곳에 내가 조용히 서 있어요. 평화롭고 자유롭습니다. 다음은 한적한 오솔길을 산책하던 순간을 떠올려 봐요. 양옆으로 나무들이 속삭이듯 바람을 흘리고 발끝으로 전해지는 흙길의 느낌, 코끝에 닿는 풀 내음. 그 바람 소리를 들으며 내가 걷고 있는 모습을 상상합니다. 걱정도 불안도 잠시 쉬고 오직 나와 자연만 있는 시간. 마지막으로 목표를 이루었을 때의 내 얼굴을 떠올려 봐요. 고생 끝에 드디어 해냈다는 그 순간. 눈빛은 반짝이고 입가엔 미소가 번지죠. 나 정말 잘했어 하고 스스로를 칭찬하는 그 감정, 그 자부심, 그 기쁨을 온몸으로 느껴보세요. 이 모든 장면들이 여러분 안에 이미 존재하는 따뜻한 에너지예요. 이 에너지로 오늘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지금 이 순간부터 여러분의 하루가 밝게 빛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